Switzerland's journey to neutrality. 스위스의 중립을 향한 여정. Historians can trace the beginnings of Switzerland's iconic neutrality to the defeat of the old Swiss Confederacy at the Battle of Marignano in September 1515 and the peace treaty the Swiss Confederacy signed with France in 1516, which put a stop to the Confederacy's expansionist foreign policy. 역사학자들은
역사학자.
역사학자는 스위스의 상징이 되는 중립의 시초의 자취를 찾을 수 있다.
아니지. 그거를 자치로 네가 trace를 해석해버리면 can이 조동사인데 그 뒤에 동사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trace를 동사로 빠져야지.
Trace를 동사로 하라고요?
추적하다. 추적하다.
아, 추적할 수 있다.
어. 그러면 trace to 저기로 연결해야지.
추적할 수 있다.
어디로?
어디로?
어디까지 추적할 수 있는 거야?
아, 어디까지 추적할 수 있냐면 이 1515년 9월에 일어난 마리냐뇨 전투, 그러니까 <laughs> 옛 스위스 연합의 아, 오케이, 오케이. 마리냐노
이제 깨달았어.
전투에서 패배한 옛 스위스 연합과 1516년에 프랑스와 평화 조약을 맺은 스위스 연합으로 으로부터 아까지.
까지.
아, 오케이.
Trace back to 이러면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거잖아.
아,
그러면 스위스의 중립, 우리가 스위스 하면 중립국가라는 말을 생각을 하니까 스위스의 상징적인 중립의 시작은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네.
1번과 2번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때까지.
네, 그 전투에서의 패배와 그 다음에 평화조약 맺은 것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평화조약은
그런데 그 평화 조약은 이 연합의 연합의 외국의 팽창주의 그 정책을 멈추게 했다. Switzerland's journey to neutrality was filled with conflict as the country faced numerous challenges from powerful neighbors such as France, Germany, Austria, and Italy, who
Relied on.
relied on it as a critical transit route. 스위스의 중립을 향한 여정은 갈등으로 가득했다.
그 스위스가 어마어마한 challenge들을
하면서.
직면하면서 그 challenge들은 프랑스, 독일, 오스트리아, 이탈리아와 같은 강력한 이웃들이었는데 그들은 비판적인
비판적인 수송로가 말이 되나?
아, 그쵸. 저도 좀 이상했어요.
중대한.
아, 중대한 수송로에 의지했다.
수송로로. 너 이렇게 정확성이 떨어지냐? 그 지금 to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위에 Peace Treaty the Swiss Confederacy signed with France, 이것도 프랑스와 Swiss Confederacy가 사인한 Peace Treaty 이렇게 가야지. 정확하게 가야지. 그 which put a stop to. 그럼 이 나라에 아까 너가 foreign을 먼저 끌어와서 또 해석을 했거든. 그러면 팽창주의 외교 정책이죠.
아, 외교죠.
<laughs> 외국의 팽창주의 정책 뭐 이런 외국의 정책을 얘가 왜 stop해?
오케이.
그리고 그 나라의 팽창주의적인 외교 정책을 멈췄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얘가 전쟁에 지고 그다음 평화조약을 설정하면서 더 이상 팽창주의적인, 그러니까 땅 따먹기식의 전쟁을 안 했다는 얘기지. 얘네 나라가 스위스가. 그리고 쭉 내려보세요. 스위스의 여정은 그 전쟁으로 가득했고 왜냐하면 얘네가 주변 국가와의 어떤 challenge를 직면했기 때문에 주변 국가는 그것에 이저 it이 받는 게 뭐야? 그것에 의존했다가 그 나라에 의존했다지. it이 받는 게. 그 나라가 어딘데? 스위tzerland죠.
아.
스위tzerland에 의존했다. 이 나라들은 뭐로서 의존했어? As a critical transit route로.
아.
그럼 중대한 수송로로 사용했다는 거죠. 얘가 다 걸치고 있으니까 buffer zone이라고 하지. Buffer. Buffer라는 단어를 여기 적어놔, 옆에다가.
Spell.
buffer. Buffer. Buffer zone. 완충지대. 그러니까 뭐 중간에 껴있는 애들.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buffer.
완충?
완충제, 완충지, buffer zone. 그다음에 쭉 내려서.
Switzerland's strong military, honed through conflict with its neighboring countries, was crucial in establishing Switzerland's neutrality. 스위스의 강력한 군대는 연마했다.
연마했다 이래버리면 연마했다 무엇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연마했다 through 뭘 통해서가 나와 있거든.
네.
그러면 뒤에 was critical, crucial 하는 was가 받는 주어가 뭐야? 없잖아요.
네.
그리고 연마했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지. 얘는 PP로서 전체가 다 수식하는 거지, 명사를.
네.
어디서부터 어딘지 끊어봐.
아,
메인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뭔지 찾으세요, 문장에서.
어?
주어는 Switzerland의 strong military고 메인 동사는 was잖아요.
네. Was. 네.
그럼 나머지를 괄호 쳐서 수식, military를 수식 받아 수식해줘야지.
아, 그,
엄청 강력한 군대가 있잖아.
네.
그럼 강력한 군대가 왜 강력해졌냐고. Honed. 연마됐잖아. 기술을 쌓고 막 닦았잖아.
네.
그 강력해진 이유가 뭔데? Honed through
아, 그니까 <laughs> 이웃 나라들과의 갈등을 통해서 강력해졌다.
그렇지. 연마된 강력한 군대는 was a crucial.
아,
중대했습니다. 중요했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스위스의 중립을 설립하는 데 있었어.
그렇죠. In ing니까. 그 다음에
Its well-trained soldiers, hardened by these experiences, not only bolstered the nation's defense but also deterred possible aggressors. 스위스의 잘 훈련된 병사들은
스위스의 아니죠. Its가 다음 문장에서 its가 나왔어. 그러면 그 전 문장의 주어로 가야지. 전 문장 주어는 스위스의 strong military예요.
스위스의 강력한 군대의
군대의 잘 훈련된 군사들은, 그치, 병사들은
이런 경험을 통해 그 다른 이웃 나라들과의 갈등 강해졌다.
이런 경험 뭐죠? 싸우는 거, 그치. 이런 경험으로 강해져 또 졌다야. 여기가 메인 동사입니까? 그러면 not only는 어떻게 붙이는 건데?
아, 강화했다.
아니, hardened 했잖아. 만약에 이게 강화시켰다면 뒤에 by가 안 나올 거지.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잖아. 안 나왔죠? 그죠? 그러면 혹시 이 단어가 어려서 모르는 건가? Bolster가 뭐예요?
북돋우다.
북돋우다, 뭐 강화시키다, 그지? 그러면 deter가 뭐예요?
단념시키다.
그러면 둘 다 동사잖아.
네.
그러면 둘 다 PP고 과거형이잖아요.
네.
그럼 그거에 주어가 필요하잖아.
네.
Not only A but also B잖아.
네.
그럼 걔 주어는 어디 있는데?
여기.
그러면 강해 이 harden 해졌다라고.
강해진 군사들은
<laughs> 그치.
강해진 군사들은
앞에랑 똑같이 연마된 군대는 강해진 군사는 알겠어. 근데
이 nation 지역의 <laughs> 이 국가의
국가. 국가의 방어 시스템이니까 국방이죠. 국방을 강화시켰고.
국방을 강화시킬 뿐만 아니라 가능한 공격자들을 단념시켰다.
가능한 공격자는 어색하니까 그 잠재적 공격자들, 잠재적 침략자들을 단념시켰다.
Further
단념, 그 deter는 예전에 단어 설명한 적 있죠? 핵이 단념시키는 역할을 하는 사형제도, 핵 이런 거 전부 다 뭐예요?
네.
단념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 강력한 어떤 제재 조치가 있으면 무서워서 안 하게 만드는 거. 그게 deterrent, deterrence, deter, 단념 시키다 단어. 그래서 억지제 역할을 한다. 기억나요? <laughs>
Further 아니 했는데 <laughs> Further strengthening Switzerland's strategic advantage
준비를 왜 이렇게 안 하셨어? 어. Strategic.
was its rugged mountainous terrain, which acted as a natural barrier against invasions and helped it maintain its independence. 게다가
도치구문이에요. <gasps> 비동사의 보어 도치구문이에요.
게다가 강해지는 스위스, 그쵸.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it's rugged mountainous terrain이 앞으로 가야 된다고.
스위스의 아, 오케이.
스위스의
스위스의 바위 투성이고 산이 많은 지형은 <laughs> 전략적인 이점이 되었다.
전략적 이점에 더 전략적 이점을 더 강화시켰다 하죠.
전략적 이점을 더 강화시켰다. 그 이점은
그 지형.
아, 그 지형은 이 자연적인 방어벽 역할을 했고 그래서
뭐에 대해서?
침략을 막아내고
<laughs> 소설 쓰세요. <laughs> Invasions에 대해서. 한 문장으로 가지 왜 계속 문장을 늘려?
아,
직역을 하는데.
오케이. 아, 오케이. 침략에 대해서 자연적인 방벽 역할을 했고 그 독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방어. 어. 그렇지.
후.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너네 표시해야 돼. Switzerland가 중립을 유지할 수 있는 막강한 이유가 뭐라고?
Natural terrain.
지형하고 강력한 군대.
아.
Rugged mountainous terrain이랑 Switzerland strong military. 이거 아니었으면 중립, 내가 중립 지켜야지 한다고 될 리가 없다고.
내가 이렇게 우리가 세 명이 만약에 있으면 내가 너가 내 편 들어 이러면 내가 막 힘으로 너를 조정하면 <laughs> 넌 내 편을 들어야 될 거 아니니까, 그죠? 근데 네가 힘이 있어. 그러면 안 쏠릴 수 있는 거지. 그다음에
The wars
waged by.
waged by various Christian factions during the post-Reformation period also significantly impacted Switzerland. <laughs> 이게 전쟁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전쟁, 그러니까 <laughs> 제가 해석한 거는 기독교인 파벌들이, 그러니까 다양한 기독교 파벌들이 그 전쟁에 임금을 받았다.
Wage wars를 찾아보지 차라리. 전쟁 일으키다죠.
아,
어.
전쟁을
다시 during 뒤부터.
네, 아, 오케이. Post 재형성 시기에
<gasps> Reformation은 종교개혁입니다. 그 종교개혁 이후, 그러니까 후기 기간 때 기독교 각종 종파에 의해서 일어났던 전쟁인 거죠.
아, 전쟁
그 전쟁은 또한
또한 스위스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
These religious tensions generated widespread strife and poverty within the country. 이 종교적인 텐션은 더 널리, 그러니까 나라 국가 사이에 널리 퍼지는 갈등과 가난을 생성했다.
국가 사이에 하니까 말이 이상한데 within the country, 그러니까 스위스랜드 내부에서 널리 퍼진, 그러니까 뭐가 퍼졌냐면 poverty, 가난도 퍼지고 strife, 분쟁도 퍼졌다는 거죠.
네.
불화가 퍼지는 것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예.
나라 안에서.
네.
However, amidst this
Crisis.
crisis, both Switzerland and Europe discovered new opportunities. 그러나 위기 가운데
음흠. 이 위기 가운데서
스위스와 유럽 모두 새로운 기회를 발견했다. The decline of the Holy Roman Empire and the rise of Protestantism led France and Germany to recognize the strategic importance of Switzerland's neutrality. 신성 로마 제국과
제국의 몰락 가야지. 제국의 쇠퇴.
신성 로마 제국의 쇠퇴와 시위 아, 개신교의 상승 성장은 프랑스와 독일이 스위스의 중립이 전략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이끌었다.
신교, 개신교, 상승, 성장. 어, 잘했어요.
Official
Recognition.
recognition of Switzerland's neutrality came after the 30 Years' War with the signing of the Treaty of Westphalia in 1648. 공식적 아니, 스위스 중립의 공식적인 인정은 30년 전쟁 이후에 선포되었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뭐와 함께?
1648년 웨스트팔리아 조약에 사인한 것과 함께.
과 함께. 어, 체결과 함께.
The country maintained its neutral stance during both world wars, cementing its image as a neutral nation. 스위스는 이 중립적인
입장.
입장을 유지했다. 그 두 개의 세계적인 전쟁 동안에
어,
그곳은 중립적인 국가라는 이미지를 강화시키면서.
어, 강화시키면서.
Today, people often cite Switzerland as the world's safest country, a testament to its well-established neutrality and stability. 오늘날 사람들은 주로 스위스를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라고 알고 있다.
인용한다.
인용한다. 그 스위스의 잘 형성된 중립과 안정성을 증거로.
증거로, 증거 자체가 누군데? Switzerland죠.
네.
Safest country, the testament. 그러니까 가장 가장 안전한 나라. The testament to its well-established neutrality and stability. 오케이.